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티볼리 가솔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티볼리 가솔린 입니다 이론의 1.6 vx 구요 2016년시 2015년 10월 휘발유 오토 은색에 124,000km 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드 자 키로수 124,000km 구요 운전석 조수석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토 차량이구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트렁크 그 방향이고요 엔진 룸 휠과 타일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볼리 가솔린 1.6 Vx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사기이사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명 판매와 성립업고 고지공개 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담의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습니다365 연중무휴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토이치오토월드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볼리 가솔린 2룬의 VX 말씀드렸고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이고요. 124,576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볼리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볼리 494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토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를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티볼리 가솔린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